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출근하는 우리 직장 동료들. 20년, 30년, 때로는 40년 넘게 함께 일해온 소중한 동료들입니다. 김철수 씨, 올해 58세. 이 공장에서 25년을 일했습니다. 이순자 씨, 63세. 30년 경력의 베테랑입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한 직장인들이죠. 이분들에게는 매일 돌아가야 할 가정이 있고 사랑하는 가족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중대재해처벌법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렵게 느껴지시죠? 괜찮습니다. 오늘은 실제 있었던 이야기를 통해 우리 모두가 꼭 알아야 할 안전 이야기를 쉽게 천천히 풀어드리겠습니다. 박진수 대표님, 올해 62세입니다. 젊은 시절부터 공장에서 일하며 기술을 배웠고 40년 넘게 성실하게 일해오셨습니다. 20년 전 퇴직금 받아서 이 작은 공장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직원 5명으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30명 식구가 됐네요. 박 대표님에게 직원들은 그저 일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한 가족 같은 존재였죠. 그런데 어느 날 순식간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이라인 점검 들어갑니다. 부장님, 이주임님, 화학 탱크밸브 점검 시작합니다. 알았네. 조심해서 하자고. 예, 부장님. 그런데 그 순간 오래된 밸브가 갑자기 파열되었습니다. 고압의 화학물질이 순식간에 분출되었고 작업 중이던 김 부장과 이주임이 직접 피해를 입었습니다. 김 부장, 이주임, 둘 다 위독하다고. 두 분 모두 화학물질에 노출되어 심각한 화상과 호흡기 손상을 입었습니다. 의사는 최소 8개월 이상의 치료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대표님, 이번 사고로 근로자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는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합니다. 중대? 재해요? 네. 안전관리 규정은 있으셨습니까? 직원들 안전교육은 정기적으로 하셨나요? 이 화학 탱크밸브 언제 마지막으로 점검하셨습니까? 그게 저희 같은 작은 회사가 그런 서류를 일일이 다 갖춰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밸브는 15년 전에 설치한 건데 2022년 1월부터 시행된 중대재해처벌법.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중대산업재해란 첫째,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경우. 둘째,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한 경우. 셋째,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직업성 질병자가 1년 내 3명 이상 발생한 경우입니다.
박 대표님의 경우 2명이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을 입었으므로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합니다. 이제는 몰랐다, 작은 회사라서가 변명이 되지 않는 시대입니다. 사고 후 박 대표님의 세상이 무너졌습니다. 두 사람이 한꺼번에. 김 부장은 20년 함께했고 이 주임도 15년을. 내가 어떻게. 박 대표님, 죄송하지만 중대재해 사고가 난 회사랑은 거래하기 어렵습니다. 당분간 계약 중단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공장에서는 직원들이 불안해했습니다. 이러다 우리 회사 문 닫는 거 아니야? 중대재해처벌법으로 대표님이 구속될 수도 있다던데. 김 부장님하고 이 주임님은 괜찮으신 거야? 우리도 언제 당할지 모르는 거 아니야? 나이도 많은데 이 나이에 다른 데 취직이 되겠어? 집에 대학생 자식도 있는데. 병원에서는 피해자 가족들이 분노하고 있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최소 8개월은 병원에 있어야 한대요. 그동안 생활비는 어떻게 하라고. 아버지 얼굴 보셨어요? 온통 화상이에요. 박 대표는 뭐 하는 거예요? 박 대표님은 인터넷을 검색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판례. 검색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중대재해 발생, 대표이사 실형 2년, 안전 의무 위반, 법정 구속, 중대재해처벌법 첫 적용, 경영진 징역형. 법률 조문은 더욱 무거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처벌 규정. 사망사고는 1년 이상 징역 또는 10억 원 이하 벌금. 중상사고는 7년 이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 벌금입니다. 7년. 7년이라고. 대표님, 직원들 동요가 심각합니다. 최 과장, 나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여보, 미안해. 아이들, 아빠가 정말 미안해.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남은 직원 28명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무엇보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3일 후 오래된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진수야, 나 영호야. 소식 들었어. 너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내가 아는 안전 전문가 한 분 소개해줄게. 산업재해 전문이고 중대재해처벌법 관련해서 여러 회사 컨설팅 해준 분이야. 영호야, 고맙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야. 며칠 후 박 대표님은 이선우 컨설턴트를 만났습니다. 대표님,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이 힘드시죠? 선생님, 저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두 분 다 중상이라. 회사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는 감옥에 가는 건가요? 대표님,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황이 심각한 건 맞습니다. 두 명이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을 입었으니 명백한 중대산업재해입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법은 무섭지만 진심으로 노력하고 변화하는 사람은 인정해줍니다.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두 사례를 보십시오. 둘 다 2명 이상 중상을 입힌 중대재해 사고입니다. 하지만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어회사의 경우 화학공장에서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후에도 책임을 회피했고 피해자와 합의 노력도 없었습니다. 보험으로 처리하면 된다는 태도였고 안전 대책 없이 그대로 공장을 재가동했습니다. 법정에서도 반성하지 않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결과는 대표이사 징역 2년 실형이었습니다. 비회사의 경우 기계공장에서 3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사고 즉시 전 작업을 중단했고 피해자 병원에 매일 방문하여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피해자 가족과 원만하게 합의했고 전문가를 초빙하여 전사적 안전 시스템을 재구축했습니다. 법정에서 진심 어린 반성과 개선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결과는 징역 1년 6개월에 집행유예 3년이었습니다. 그럼 저도 아직 기회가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대표님. 법은 결과만 보지 않습니다. 사고 이후 경영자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개선 노력을 했는가를 매우 중요하게 봅니다. 제가 뭘 해야 하나요? 뭐든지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해나가면 됩니다. 대표님, 제가 말씀드리는 세 가지를 꼭 실천하셔야 합니다. 하나씩 살펴보시죠. 위기 극복 골든타임 3단계입니다. 첫 번째, 피해자와 진심으로 소통하기입니다. 가장 먼저 김 부장님과 이주임님, 그리고 두 분 가족께 진심으로 사과하셔야 합니다. 형식이 아닌 진심이 중요합니다. 실천 체크리스트입니다. 매일 병원 방문하여 안부 확인하십시오. 진심 어린 사과 편지를 작성하십시오. 치료비는 전액 회사가 부담한다고 약속하십시오. 치료기간 중 급여는 100% 지급하십시오. 가족 생계 지원 방안을 마련하십시오. 복귀 후 자리를 보장한다고 약속하십시오. 대표님, 이게 단순한 법적 대응이 아닙니다. 20년, 15년 함께한 동료가 다쳤는데 당연히 해야 할 도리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두 번째, 사고 원인을 철저히 분석하고 위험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제 왜 이런 사고가 났는지 철저히 분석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공장의 다른 위험 요소도 모두 찾아내야 합니다. 이번 사고의 원인을 살펴보면 첫째, 15년 된 노후 밸브로 교체 시기를 초과했습니다. 둘째, 정기 점검을 실시하지 않았습니다. 셋째, 안전작업 절차가 미비했습니다. 넷째, 보호장비가 불충분했습니다. 다섯째, 비상대응 매뉴얼이 없었습니다. 보십시오. 한 가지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문제가 겹쳐서 일어난 사고입니다. 우리 공장 전체 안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설비 점검에서는 10년 이상 된 기계와 설비 목록을 작성하고 각 설비의 마지막 점검 날짜를 확인하고 교체가 필요한 부품을 list up하고 비상정지 장치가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해야 합니다. 화학물질 관리에서는 모든 화학물질 목록과 위험성을 파악하고 물질안전 보건 자료를 비치하고 화학물질 보관 장소의 안전을 확인하고 누출 시 대응 절차를 마련해야 합니다. 작업 환경에서는 바닥이 미끄럽지 않은지 확인하고 작업 통로를 최소 80cm 이상 확보하고 조명을 적정 수준으로 밝게 유지하고 환기가 잘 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보호장비에서는 화학물질용 보호복을 지급하고 방독 마스크를 보급하고 보안경과 보호장갑을 전원에게 지급하고 보호장비를 정기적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복잡해 보이지만 하나씩 체크하면 됩니다. 제가 현장에 가서 함께 점검하겠습니다. 세 번째, 실질적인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회사에 맞는 안전관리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서류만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로 작동하는 시스템이어야 합니다. 실질적인 안전관리 5단계입니다. 1단계는 안전조직 만들기입니다. 안전관리자를 정식으로 임명하고 실질적 권한을 부여합니다. 안전 책임자에게 작업 중단 권한을 부여합니다. 안전 예산을 별도로 편성하되 매출의 최소 3%를 할당합니다. 2단계는 안전규칙 만들기입니다. 우리 공장에 맞는 안전작업 절차서를 만듭니다. 위험 작업 시 2인 1조 작업 원칙을 세웁니다. 작업 전 안전점검을 의무화합니다. 3단계는 정기교육 실시입니다. 월 1회 전체 안전교육을 30분간 실시합니다. 신규 입사자에게는 4시간의 안전교육을 합니다. 화학물질 취급에 대한 특별교육을 연 2회 실시합니다. 4단계는 정기점검 체계화입니다. 작업 시작 전 1일 안전점검을 합니다. 매주 금요일 주간 설비 점검을 합니다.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월간 종합점검을 실시합니다. 5단계는 소통 채널 구축입니다. 익명도 가능한 안전 건의함을 운영합니다. 전 직원이 참여하는 월례 안전회의를 개최합니다.
좋은 제안에 대한 포상 제도를 운영합니다. 대표님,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서류상으로만 있는 규칙은 아무 소용없습니다. 실제로 지켜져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직접 앞장서겠습니다. 그 마음가짐이면 충분합니다. 제가 함께하겠습니다. 박 대표님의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사고 3일 후 박 대표님은 꽃다발과 과일 바구니를 들고 중환자실 앞에 섰습니다. 대표님은 오지 마세요. 보기 싫습니다. 남편이 이렇게 된 게 다 대표님 때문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지 얼굴 좀 보세요. 온통 화상이에요. 평생 흉터 남는데요. 제 잘못입니다. 제가 미리 설비를 점검했어야 했는데 제 불찰입니다. 가족들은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박 대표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7시 박 대표님은 병원에 왔습니다. 중환자실 앞에서 묵묵히 기다렸습니다. 대표님, 매일 오시는군요. 두 분이 깨어날 때까지 올 겁니다. 2주일 후 김 부장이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대표님 들어오세요. 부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대표님, 제 걱정은 하지 마시고 회사는 괜찮습니까? 지금 부장님 걱정을 하셔야지. 회사는 제가 지킬 테니 부장님은 치료만 잘 받으세요. 월급은 계속 나갑니다. 치료비도 전액 제가 부담하겠습니다. 대표님, 매일 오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3주일 후 이 주임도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대표님, 회사가 많이 바뀌고 있다면서요? 직원들한테 들었습니다. 이제라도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두 분 때문에 제 정신을 차렸습니다. 공장 현장에서 박 대표님은 매일 오전 9시 직접 안전모를 쓰고 작업복을 입고 현장을 돌아다녔습니다. 이 밸브 몇 년 됐지? 12년 됐습니다, 대표님. 바꿔? 10년 넘은 건 다 바꾸자. 돈 들더라도 무조건 바꿔야 해. 이 화학 탱크도 보호장치가 부족합니다. 추가 센서 설치가 필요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주문하겠습니다. 공장 곳곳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새 설비가 설치되고 낡은 장비가 교체되고 바닥이 정리되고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고 밝은 조명으로 교체되고 곳곳에 안전 표지판이 붙고 비상대응 장비가 비치되었습니다. 대표님이 직접 현장에 매일 나오시네. 설비를 이렇게 많이 바꾸시다니. 돈이 많이 들었습니다. 2억 원이 넘는 금액이 투자되었습니다. 하지만 박 대표님은 한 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사고 한 개월 후 토요일 오전 모든 직원이 회의실에 모였습니다. 평소엔 쉬는 토요일인데도 모두 나왔습니다. 제가 20년 동안 게을렀던 걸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대표로서 여러분의 안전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김 부장님과 이주임님이 저렇게 된 것은 모두 제 잘못입니다. 저는 안전은 나중에, 납품이 먼저, 매출이 먼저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이었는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다릅니다. 여러분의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납품이 늦어지더라도 매출이 줄어들더라도 안전하지 않으면 작업하지 않겠습니다. 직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대표님, 우리 믿고 따르겠습니다. 대표님, 힘내십시오. 매일 밤 11시 박 대표님과 이 컨설턴트는 밤늦게까지 서류 작업을 했습니다. 대표님, 오늘은 그만하시고 들어가세요. 아니요. 제가 20년 동안 게을렀던 걸 이제라도 만회해야죠. 변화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매일 조금씩 박 대표님과 직원들은 함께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6개월이 흘렀습니다. 사고 후 6개월 법정의 판결의 날이 왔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었습니다. 방청석에는 직원들이 앉아있고 김 부장과 이주임도 휠체어를 타고 참석했습니다. 피고인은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제대로 구축하지 않아 중대산업재해를 발생시킨 책임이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대한 범죄 행위입니다. 그러나 피고인은 사고 직후부터 피해자와 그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사죄하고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냈으며 피해자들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또한 실질적인 재발 방지 대책을 수립하고 이행하였으며 전사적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처음부터 다시 구축하여 현재까지 성실히 운영하고 있는 점, 무엇보다 피고인의 진심 어린 반성과 강력한 개선 의지가 인정됩니다. 이에 본 법원은 피고인에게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합니다. 박 대표의 눈에 눈물이 흘렀습니다. 방청석의 직원들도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김 부장과 이주임이 박 대표를 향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판결 후 1년이 더 지났습니다. 진성케미칼은 완전히 새로운 회사로 태어났습니다. 공장 입구에는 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안전이 곧 생산이다. 무재해 500일 달성. 안전 우수 사업장. 공장 내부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직원들이 밝은 표정으로 일합니다. 모두 깨끗한 작업복과 최신 안전 장비를 착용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새로 설치한 압력 감지 센서가 진짜 좋네요. 아까 이상 진동 감지에서 자동으로 작업이 멈췄습니다. 큰 사고 막았어요. 그래. 2천만 원 들인 보람이 있네. 장비값이 아깝지 않지? 우리 모두 안전하게 일하고 안전하게 집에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 예전엔 조심해라, 조심해 말로만 했는데 이제는 장비가 알아서 지켜주니 마음이 정말 놓입니다. 집사람도 이제 걱정 안 한다니까요. 안전관리실에서는 최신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공장 곳곳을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3라인 온도 조금 높습니다. 작업 잠시 중단하고 점검하세요. 알겠습니다. 벽에는 인증서들이 걸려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안전 우수 사업장 인증, 무재해 500일 달성 인증, 2024 안전경영 대상. 이건 제가 한 게 아닙니다. 우리 직원들이 다 같이 노력한 결과입니다. 김 부장과 이주임이 복귀했습니다. 이주임, 우리가 다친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이제 회사가 정말 안전해졌어. 그러게요, 부장님. 대표님이 완전히 사람이 바뀌셨어요. 이주임, 많이 나아지셨습니까? 덕분에 이렇게 복귀했습니다. 대표님도 고생 많으셨어요. 두 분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옛날 방식으로 일하고 있었을 겁니다. 두 분이 저를 깨워주셨어요. 원래 안전회의에서 직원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냅니다. 이번 달도 무사고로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대표님, 제안이 있습니다. 2라인 계단에 미끄럼 방지 테이프를 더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제안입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안전 제한 포상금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날의 사고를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김 부장님과 이주임님이 다친 모습, 그분들 가족의 눈물, 그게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하지만 그 사고가 저와 우리 회사를 새롭게 태어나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 직원들은 훨씬 더 안전한 환경에서 일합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밤 편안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경영자분들, 안전 담당자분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전은 비용이 아닙니다. 우리 직원들의 생명을 지키는 투자입니다. 그리고 회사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위기는 때로 새로운 시작의 기회가 됩니다. 박진수 대표님의 이야기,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 어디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중대산업재해란 무엇일까요? 첫째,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한 경우입니다. 둘째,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한 경우입니다.
셋째, 동일한 유해 요인으로 급성 중독 등 직업성 질병자가 1년 내 3명 이상 발생한 경우입니다. 이 중 하나만 해당해도 중대재해입니다. 5가지 핵심 메시지를 기억하십시오. 첫째, 안전은 비용이 아니라 투자입니다. 사고가 나면 훨씬 더 큰 비용이 듭니다. 둘째, 작은 회사도 예외가 없습니다. 상시 근로자 5인 이상 모든 사업장에 적용됩니다. 셋째, 오늘의 안전이 내일의 행복입니다. 무사히 집에 가는 것이 최고의 성공입니다. 넷째, 나이가 들수록 안전은 더 중요합니다. 시니어 근로자는 회복도 느립니다. 다섯째, 위험하면 반드시 말하십시오. 여러분의 목소리가 생명을 구합니다. 바로 실천하십시오. 사업주라면 이렇게 하십시오. 10년 이상 된 설비를 점검하십시오. 월 1회 안전교육계획을 세우십시오. 위험 요소를 직원과 함께 찾으십시오. 안전 예산을 별도로 편성하십시오. 안전관리자에게 실제 권한을 주십시오. 직원이라면 이렇게 하십시오. 위험을 발견하면 즉시 보고하십시오. 안전장비를 반드시 착용하십시오. 작업 전 반드시 점검하십시오. 동료의 안전도 함께 챙기십시오. 안전 건의함에 의견을 내십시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건강이 중요하고 안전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는 한 번 다쳐도 금방 나았지만 나이 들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오늘 무사히, 내일도 무사히. 우리 모두 건강하게 일하고 사랑하는 가족품으로 돌아갑시다. 안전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괜찮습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라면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일하고 행복하게 집으로. 당신의 안전이 가족의 행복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께 안전의 중요성을 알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안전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이야기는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재구성입니다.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하여.